어, 지금 여기가 충북 청주시에 있는 한 골목길입니다. 어, 이게 블럭 단위로 골목길이 많기 때문에 이 아무래도 좌회전 혹은 우회전 할 경우가 많은데요. 문제는 요즘 나오는 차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-Pillar 있죠. 요 A-필러가 그 어떻게 보면은 차대, 그러니까 차량 충돌 시 승-, 승객 실내 공간을 확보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강성이 상당히 높고 두껍습니다. 그런데, 어, 한편으로는 이 windshield라고 해야 되나요? 이 A-Pillar 사이에 있는 이 유리, 전면 유리 windshield가 이 보시면 아시겠지, 아반떼 엠디 같은 경우에 좀 많이 그 각도가 많이 완만하죠. 거의 유선형처럼 최대한 눕혀져 있는데 이, 이런, 이렇게 windshield가 눕혀진 경우에는 이 상대적으로 A 필러에 가려져서 특히 이 그나마 우회전하기엔 괜찮거든요. 우회전하기엔 괜찮은데 문제는 좌회전할 때 이 좌측 시야가 순간적으로 가려집니다. 좌측 수-, 시야가 순간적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이 아반떼 엠디 그리고 와이에프 소나타 등 A-필러가 거의 극단적으로 눕혀진 차량들은 이 특히 좌회전할 때 몸을 이렇게 그 앞 혹은 뒤쪽으로 좀 약간 움직이면서 시야를 확보하는 게 좋거든요. 안 그러면 이 A-필러가 가려져서 이 좌측 코너를 돌 때 나오는 차 혹은 나, 그 뭐지, 좌측에 있는 보행자를 못 보고 교통사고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. 저도 한 몇 번 좀 이 차를 타면서 아찔한 상황을 좀 많이 겪어봤거든요. 그나마 그 아반떼, 어, 그러니까 아반떼 엠디 후속이죠. 아반떼 에이디 그리고 엘에프 소나타는 조금은 괜찮아졌어요. 엠디나 와이에프보다는 이 음, 카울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카울 포인트가 살짝 뒤쪽으로 오면서 A 필러도 조금은 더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은 더 경사 가파라졌고 이 필러 윈도우 자체도 약간 후퇴하면서 이 좌측이나 우측을 돌 때 조금은 더 그 시야 확보가 되거든요. 볼 텐데 이 좌코너를 돌 때 이 몸을 약간 아래 그 앞으로 혹은 뒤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시야를 확보해주면 좋습니다. 저는 이런 방식으로 그 시야를 확보하거든요.